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봉독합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제 성경은 312쪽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에 소멸하시고. 아멘. 자, 47주년 우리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시고 이렇게 인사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하기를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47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잠시 돌아보면 우리 교회에서 참으로 수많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곳에 예일교회를 어느 분으로 세우게 하셨고, 그리고 많은 사람을 이곳에서 구원하고 또 지나갑니다. 많은 은혜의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지나가는 사람들 다 만남의 은혜였고, 우리들이 이곳에서 행했던 또 복을 누렸던 이 모든 사건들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47년 동안 지켜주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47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늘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마음이 있어요.
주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 참 생각만 해도 가슴이 뜨겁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무엇일까? 목회자는 늘 이것을 마음에 품고 목회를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그 원하시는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헌신하고 충성하고 노력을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많은 신학자들 그리고 목회자들이 한 목소리로 하는 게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그런 교회가 아닐까. 초대교회의 그 모습을 보면 정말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능력이 넘치는 교회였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거기에는 초대교회는 거룩함이 있었어요. 거기에는 사랑이 있었어요. 거기에는 어떤 열정이 있었어요. 거기에는 성령의 능력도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아, 이것이 천국이구나 그렇게 여길 정도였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런 천국의 경험을 하고서 그런 마음으로 천국을 이 땅에 이루고자 그렇게 노력을 했던 교인들이었다는 것이지요. 저는 오늘날에 모든 교회가 닮고 싶어하는 그 초대교회, 우리 예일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 기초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하나됨입니다. 이게 기초입니다. 이게 뿌리예요. 하나됨. 본문 14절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화평이 되신다 이 말이에요. 둘로 둘로 하나를 만들었다. 원수된 것을 하나로 만들었다. 화해를 시켰다 이 말이죠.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는데 그걸 어떻게 주님께서 자기의 육체로 허셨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봅니다. 이 둘이라고 하는 거, 둘이 하나가 됐다라고 하는데 이 둘이 누구였느냐? 그때 당시에는 유대인이었고 이방인이었습니다. 이것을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주님을 묶었다고 하는 거이죠. 이 둘 사이에 정말 허물 수 없는 그 담을 예수님께서는 육체로 허무셨다. 십자가의 육체로 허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뜻은 하나됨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예요. 하나됨입니다. 하나됨이 이루어지는 교회, 여러분, 이게 바로 초대교회였다 이 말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주인과 노예, 여러분 어떻게 이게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 안에서는 이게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지더라 이 말씀입니다. 남자와 여자, 지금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섞여서 함께 앉을 수 있었지만 그때 당시는 어떻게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 안에서는 남자와 여자도 서로 하나가 되어지고 섬기는 가족이 되더라 이 말이에요. 원수되었던 사람들이 하나가 되고 차별이 존재했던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어지는 것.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지고, 여러분 이게 주님의 뜻이고 이게 교회더라 이 말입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우리 예일교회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하나 되는 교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하나됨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내가 조금 힘들고 내가 조금 손해보고 내가 조금 더 양보하고 내가 좀 더 낮아지고 내가 좀 더 마음을 내려놓으면 하나가 되어집니다. 각기 다른 이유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예일교회에 모였습니다. 신앙의 색깔도 다릅니다. 환경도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보면 생활 자체가 서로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직업이 다르고요, 성별이 다르고요, 성깔도 다릅니다. 여러분 다 이 다름으로 우리가 함께 모였지만 그러나 우리가 힘써야 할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 되게 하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힘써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됨, 하나됨인데 무엇의 하나됨이냐? 믿음으로, 첫째는 믿음으로 하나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떻게 모였어요? 믿음으로, 신앙의 공동체다, 이런 말씀입니다. 많은 여러분 우리가 믿음 믿음 하는데 결국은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 이게 바로 교회더라 이 말입니다. 이 믿음은 그저 저는 예배 때 주일에 이렇게 모여서만이 이 믿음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다 이게 아니고 각자의 생활 속에서도 우리들의 어떻게 보면 삶 속에서 실천적인 그 믿음이 되어야 돼요. 주일날만이 믿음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내가 죽어야 돼요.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야 돼요. 그 믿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믿음 말입니다. 이런 실천적 믿음이 될 때 여러분, 우리 교회는 믿음의 교회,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지는 공동체 교회입니다. 성령으로 하나가 된다. 사실 여러분, 교회는 오순절 이후에 성령이 임함으로부터 교회가 시작이 되어지잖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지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보내시는 그것을 올 때까지, 다시 말해서 성령이 임할 때까지 그 약속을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을 하지요. 여러분, 이게 오순절 칠칠절 때 드디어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교회가 시작이 되죠. 여러분, 성령은 하나가 되는 영이시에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다. 여러분, 이거 우리가 성령을 모두가 한 성령님을 받았다. 우리는 하나다 이 말입니다. 굉장한 어떤 그 능력 중에 하나가 하나 되게 해주는 그 힘이, 능력이 성령 안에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실까요? 성령이 처음에 임했을 때 그 사람들이 어떤 역사가 일어났죠? 방언이죠. 방언이 터졌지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했느냐면 그때 당시에 언어가 다 흩어졌지요. 바벨탑 그 이후로 언어가 다 흩어져서 다 알아들을 수도 없었는데 성령이 임해서 방언을 말하니까 서로 이것을 알아들을 수 있는, 이게 바로 하나예요. 하나됨의 어떻게 보면 역사지요. 그러기에 여러분, 교회는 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해야 합니다. 교회가 어떤 교회는 육체적으로 충만한 교회가 있어요. 여러분, 결코 그런 교회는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 충만할 때에 성령의 역사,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다 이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 예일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 그래서 하나가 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가 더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공동체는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 사랑입니다. 초대교회의 여러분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사랑이었습니다. 얼마나 그들이 사랑했는지, 얼마나 그들이 이 사랑으로 섬겼는지, 그 초대교회의 그 공동체는 그 말 하나 딱 사랑의 공동체였다 이 말이에요. 교인들 간에 서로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교회 밖에서도 이웃들에게 사랑으로 구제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변에서는 그 교회가 사랑의 교회라고 소문이 날 정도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이 어디에 있느냐? 여기 사랑에 있다고 봐집니다. 사랑이 그리스도인의 능력이라 이 말이에요. 교회의 능력이 뭐예요? 사랑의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교회가 능력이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 여러분, 사랑이 우리의 능력이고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이 빠지면은요, 사랑이 없어지면은요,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사랑이 능력이고 힘이더라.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사랑이 보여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그토록 욕하는가? 사랑이 실패니까 그래요. 사랑이 없으니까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역을 향하여서 사랑을 펼쳐보십시오. 그들은 우리 교회를 다르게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힘써 오병이어로 지역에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지금 7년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사랑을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베풉니다. 그들에게는 우리 예일교회가 아, 하나님의 교회구나. 그들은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교회의 능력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런 사랑이 더 많이 보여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십시오. 서로 섬기십시오. 성령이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 되게 하시는 것, 사랑으로 서로 섬겨가시라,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 더 보실까요? 여러분, 우리 하나 되게 하는 비전은, 여러분 이 하나 공동체는 비전이에요. 비전, 하나 되게 하는 것이다. 이 비전은 하나님의 꿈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 야망이 아니에요. 목회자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야망으로 목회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것. 그런데 그런 비전이 목회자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교우들이 하나가 될 때 그 교회는 폭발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 아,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이구나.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 비전의 사람은 나의 꿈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꿈을 이루어 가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성도들이 많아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내 욕심, 어떤 내 꿈을 이루고자 하는 인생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꿈을 내 가슴에 품고 이루어가고자 하는 그런 성도들이 많아질 때에 우리 예일교회도 비전의 교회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지는 거예요. 가슴이 뜨거워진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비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가슴이 뜨거워지고 또 열정이 있어지고 그 뜨거운 열정을 품고 비전을 향하는 나가는 그런 우리 예일교회 말입니다. 창립 47주년 기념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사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는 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냥 뭐 내놓을 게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를 이 모라 지역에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좀 더 여러분 우리 다음 50주년을 맞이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영광을 돌릴 때는 더 아름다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로 주님 앞에 세워져가는 그런 예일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47주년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그 교회, 우리 예일교회가 이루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일교회에 이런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이 바라시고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로 힘써 우리가 또 만들어가고 또 이루어가는 그런 우리 모두 예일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210.